안녕하세요. 꾀많은늑대입니다. 실컷 녹음을 다 했는데 녹음 버튼을 안 눌렀... 하... 오늘은 예전부터 리모 신청하신 분이 계셨는데 채널 이전 준비로 이것저것 하느라 이제야 올립니다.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지금 M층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파랑파랑하게 꾸며볼게요. 보관함의 벽장식으로 가서 수족관을 배치합니다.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두 개씩 배치해 줄게요. 그 다음 파티션으로 이동해 내추럴 기둥으로 공간을 나눠줍니다. 기둥 옆으로 실내 수영장도 배치해 볼까요?
같은 템을 꺼낼 때는 보관함으로 가지 않고 템 클릭해서 빼면 빨리 진행이 됩니다.
앗! 휴지통이 가리네요. 딴 데로 이동시키고 배치! 이젠 돌고래 아이들 앞에 가드를 만들어서 수영장을 만들어 봅니다. 모던 유리 울타리로 파티션 앞쪽부터 배치해 줄게요. 수영장 안쪽에 플라밍고 튜브를 배치합니다. 커플로 두 개! 튜브 뒤로 분수도 배치해서 튜브 타는 재미도 줘볼까요?
실제로 있음. 대박.
이번엔 하트 수족관을 만들어 봅니다. 모던 반철장 파티션으로 하트 모양을 생각해가며 만들어주세요. 짜잔! 꽤 리얼하게 하트 모양이 나왔죠?
이쁘다 이뻐.
하트 수족관은 좀 색다르게 꾸며봅니다. 먼저 잠수함을 두 대 놔주고요. 움직이는 열대어도 양쪽으로 배치해서 생동감을 올려줘요. 자, 이제 포인트인 보물함도 넣어줍니다. 화수분도 넣어줘서 블링함을 up up! 앞에가 허전하니 산호 조명을 찡 박아줍니다. 여기에 블링함이 더 극대화되게 조명도 놔줄게요. 블링함의 끝판왕! 이 블링함을 get할 수 있게 뽑기 장치도 놔야겠죠? 양옆으로 하나씩 놔줄게요. 스탠드도 하나씩 놔줘서 집중도도 높여줍니다. 은은함이 느껴지게 철망도 쫙 깔아줄게요. 한쪽에서 길막하고 있는 휴지통도 저쪽으로 치워줍니다. 공간이 확보됐으니 철망을 다시 꺼내서 배치합니다. 짜잔! 가구 배치는 끝났으니 이제 타일을 발라볼까요? 돌고래를 보며 수영할 수 있는 수영장부터 깔아줍니다. 리조트 수영장 타일을 모양에 맞추어 깔아줄게요. 그리고 윗부분만 진한 타일로 출렁이는 물결을 표현해줄게요. 짜잔! 타일까지 깔고 나니 환상적인 수영장이 됐어요. 돌고래 보며 수영을? 하트 수영장 역시 모양을 봐가면서 타일을 깔아줍니다. 요리조리 봐가며 장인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채워줄게요. 테두리가 잡혔으니 이제 나머지 부분을 막 깔아요.
위와 마찬가지로 물결 표현도 해주면 짜잔! 뽑기 수영장 완성!
역시 블링이가 최고라는.
이제 다 돼갑니다. 오락실 타일로 수영장 느낌나게 깔아줄게요. 전체적인 색감을 블루로 맞추고 있어요. 리모는 깔맞춤! 이제 마무리 작업만 남았네요. 점박이 타일의 점들이 거슬리네요. 모노 타일은 캐시템이라 보이는 부분만 가려줍니다. 깨끗하게 잘 발라졌네요. 짜잔! 뽑기 수영장 완성!
메인 수영장.
뒤에는 돌고래가 하트를 뿜뿜! 튜브에 앉아만 있어도 시원하겠어요. 하트 수영장에서는 뽑기가 한창이네요.
역시 블링이는 진리!
뒤에 보이는 커플 수영장에서 신나게 놀고 뽑기하느라 진지하네요. 이상 수영장 리모를 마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